범고래밥의 마인크래프트. 네, 오늘은 이 다시 일 기. 네, 여러분 티엔티 모드를 아십니까? 아, 죄송해요. 아침으로 바꿀게요. 지금 아직 하나도 준비가 안 된 상태라 됐습니다. 자, 갑니다. 네, 죄송합니다. 합니다. 하하, 자, 됐습니다. 이번에 여러분 티엔티 모드를 아시, 아시는 분은 예, 이런 모드입니다. 네, 보시면 전부 다 거의 다 티엔티로 터져 있어요. 네, 이런 모드가 요즘에 아직은 유행하지 않아서 어, 휴대폰인데요. 아직은 유행하지 않아서 어, 아직은 뭐 인터넷에 다운받기가 약간 힘든 상태입니다. 자, 나무를 캐죠. 나무를 캐자. 네, 다행히 또 주위에 나무가 있어서 괜찮네요. 예, 원래 티엔티 모, 진짜 티엔티 모드에서는 나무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 조금은 있겠죠, 조금. 근데 그거 찾다가 막 밤을 다 새고 막 그러는 것도 봤어요. 네, 일단 중요한 건 나무니까. 이 맵에서는 광석을 캐기는 아주 쉽지만 광물 캐기가 약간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되게 재밌게 볼 거예요, 그냥. 네, 이걸로 이 기를, 네, 이걸로 계속 연재, 이걸 계속 연재해서 이 기를 마칠 겁니다. 네, 하여튼 막 나무 얻기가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한 번에 좀 많이 캐놓은 것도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이제 이 분 찍었고요. 네, 하. 예, 제 생각에는, 네, 일 기의 십이 편인가 보신 분은 알겠지만, 네, 이번에도 뭐, 뭐, 이런 언덕 밑에, 언덕 밑에 이런 데 지으려고 합니다. 아, 맞다. 무한체력으로 설정했나? 아, 무한체력으로 설정했네요. 아이고, 체력 회복으로 설정 안 했구나. 아닌가? 아, 맞, 맞는 것 같아요. 범고래밥의 마인크래프트. 그럼 슬슬 작업대를 만들어 볼까요? 어, 아이고, 안 돼! 아이고, 대단한 실수를 했네요. 큰 사고가 일어났어요. 아, 이런 사고는 처음인데요. <laughs> 전부 다 만들고 작업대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막대도. 작업대는 대충 설치해놓고, 자, 대충 뭐 나무 게임하는 게 있으면 돼요.
재준이가 허리 아파 해가지고.
근데 나는 어제는 어제는 오히려 여기 눈을 같이 안고 있으니까 파란 웃겨 너무 아프대. 근데 눈이
자, 아, 죄송해요. 말이 없었네요. 어,
재빈이 학교 갔다 와가지고 누나 재우고 나도 가야 되겠다 이러고 이러면서
아, 됐습니다. 아, 영상이 조금 이상하게 찍히고 있었습니다.
좀 자야 되겠다.
어,
그러려고 해서 삼만 더 빨리 해놓고
아, 네, 이 맵은 광물을 가장 캐기 좋은 맵이라 했죠. 그냥 둘러봐도 막 철이 있어요, 막. 하여튼 뭐 많아요. 보세요, 보세요.
이제 아 피곤해서 자는 거예요.
네, 이럴 줄 알았다. 돌곡괭이 만들어줍니다.
방문이 덜컥 열리는 기라. 그 재빈이가 나오대. 그래서 재빈아 왜 더 세놨노?
어, 뭐지?
그 보러 갔더니 재빈 자리 딱 키 가가지고 딱 앉아 있는 기라.
뭐지? 이건 뭐지? 돌, 돌, 돌이 안 만들어지는데?
사이렌 울리고.
아, 죄송해요. 이게 부족했네요. 자, 갑시다. 아, 저도 이번 영상에 약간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모드를 소개해주는 맵이기 때문에 좋다고 봐야 됩니다. 어, 뭐예요? 뭐야, 철이 한 개야? 아이, 진짜 짜증나게. 에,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찾으러 가야겠네요. 어쩔 수 없고. 오, 동굴 발견. 혹시 저기에? 와, 내 그럴 줄 알았다, 씨. 어쩌저쩌저쩌. 어딨냐? 거기 있냐? 햇빛 받게 해줘? 어, 뭐야? 됐어. 햇빛이나 잘 받아라. 아이고. 잘 받고 잘 죽어라. 예, 오 분 찍었네요. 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고래였습니다. 뿅!